안녕하십니까, 코넬의 힘 대구코넬비뇨기과 원장 이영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남자가 성행위시 못 느끼는 이유는 다섯 가지에 대한 너무 중요하고 확실한 내용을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절정시에 그 느끼는 행복감은 얼마나 엄청납니까? 그래서 이제 대부분의 남자분들은 느낄 수가 있지만은 이제 성행위시에 못 느끼거나 잘 못 느끼는 남성분들도 의외로 많이 있습니다. 여성들의 불감증은 널리 알려져 있지만은 남자들은 단순히 사정만 하면 쉽게, 사정만 하면은 이제 절정을 쉽게 느낄 수 있다라고 이렇게 잘못 알고 계시는데 절대로 그러지가 않고 실제로 많은 남성분들이 성행위 시에 못 느끼는 경우도 많이 있고 그 이유는 바로 다섯 가지가 존재합니다. 첫 번째가 음경해면체에 손상이 동반된 경우가 되겠습니다. 음경해면체는 혈관이니까 이제 혈관 손상을 받다 보면은 민감도를 감소시켜 가지고 성행위 시에 못 느끼게 되는 바로 첫 번째 이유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한 이제 이유 중에는 하루에 수차례 반복되는 과도한 자위행위라든지 이제 기구 사용을 잘못해 가지고 부작용이 생겼다든지 격렬하게 반복되는 성행위 등에 의해 가지고 음경해면체가 손상이 받은 경우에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제가 앞서 언급해드린 원인이 되는 행위를 중단을 철저히 금하시게 되면은 호전되는 경우가 대부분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가 심리적 요인에 의해서도 또 많이 발생을 합니다. 성행위 시에 못 느끼게 되는 원인 중에 가장 광범위한 영역을 차지합니다. 그런 경우는 이제 불안한 상태라든지 과도한 스트레스 상태에 있다든지 우울증 등의 심리적으로 문제가 있는 경우에 대부분, 대부분에서 성행위 시에 못 느끼게 되는 요인이 됩니다. 그런 경우에는 철저하게 본인 스스로가 심리적 요인에서 벗어나게, 벗어나려고 하는 본인 노력을 하셔야 되고, 그런 경우에는 이제 비뇨기과 영역에서 치료를 병행을 하시는 것이 효과적으로 못 느끼게 되는 요인에서 벗어날 수가 있게 되는 방법이 됩니다. 세 번째가 남성 호르몬이 저하된 경우가 되겠습니다. 남성 호르몬은 이십 대에서 정점을 이루고 삼십 대 이후부터 이제 감소하게 되는데, 이러한 남성 호르몬이 정상 범위에서 현저하게 저하되어 있는 경우에는 남성들은 못 느끼게 되는 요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남성 호르몬이 저하된 경우에는 어떤 자극이 있어도 남성을 절정을 유발하는 전형적인 반응이 시작하지 않을 수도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남성 호르몬을 외부에서 보충하는 남성 호르몬 보충요법으로 치료가 가능해질 수가 있으십니다. 네 번째가 전립선염, 전립선 비대증, 페이로니시병 등 비뇨기과적 질환이 동반된 경우에는 또 못 느끼게 되는 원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전립선은 남성의 절정에 중추적인 역할을 수행하게 되는데 이러한 전립선의 질환이 있게 되면은 못 느끼는 요인으로 작용할 수가 있습니다. 페이로니시 병의 경우처럼 이제 페이로니시 병은 플라크라라고 하는 딱딱해진 흉터 조직이 이제 존재를 하거든요. 그러면 이런 흉터 조직이 이제 형성이 되어도 못 느끼게 되는 요인이 발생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비뇨기과적 질환이 동반되어 있는 경우에는 철저하게 이제 주치 비뇨기과를 정하셔가지고 비뇨기과적인 치료를 받으셔야지 못 느끼는 상태에서 벗어날 수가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다섯 번째가 정말 집중해서 들으셔야 됩니다. 오늘의 하이라이트입니다. 못 느끼게 되는 요인 중에서 가장 중요한 요인이 바로 잘못되어 있는, 본인은 못 느끼는데 잘못되어 있는 일상의 생활 습관도 못 느끼게 되는 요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한 이제 일상의 생활 습관 중에는 음경, 음경의 건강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너무 자극적인 비누로 반복해서 문지르면서 씻는 습관이라든지, 또 몸에 너무 딱 달라붙는 타이트한 옷을 즐겨 입는 경우에도 음경 감각에 손상을 초래할 수가 있어 가지고 유발시킬 수가 있습니다. 또한 아울러 뭐 짧은 시간 삼십 분 이내 정도의 자전거 타기는 문제가 안 되지만은 장거리 한 시간 이상의 장거리 자전거를 계속 타는 경우에는 회음부 신경과 혈관을 압박을 해가지고 성행위 시에 못 느끼게 되는 원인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생활 습관을 철저히 금하시게 되면은 못 느끼게 되는 괴로운 상태에서 벗어날 수가 있으실 것입니다. 우리가 절정 시에 얼마나 행복하십니까? 그런데 그 행복감을 못 느끼는 남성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제가 금일 남자가 성행위 시 못 느끼는 이유는 다섯 가지에 대한 확실한 이유를 알려드렸고, 거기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까지도 제가 확실하게 알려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코넬의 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